꽁돈이 생겼어. 한 십만 원 생기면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야. 없던 꽁돈이 생기니까. 근데 생기자마자 한 이만 원, 삼만 원이 갑자기 눈탱이 맞았으면 기분이 안 좋아. 몇만 원이라도 개중에 있으면 그게 좋은 건데 사람 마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기준점보다는 내가 받아들이면서 통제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기준을 삼으신다면 되게 좋지 않을까, 마음적으로. 저도 이제 사람 관리하지만 자주 나왔던 친구들 뭐 하루 이틀 안 보이면 어? 왜 안 나오지? 한참 못 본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또 연락을 하게 되고, 또 자주 못 나온 친구들이 한 번 나오게 되면 그게 또 반갑고, 다른 조건이라면 다른 의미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조건 운동을 등록을 했으니까 몇 회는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, 이 기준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놓고 그 사람에 대한 기준이 나한테 부합이 된다 그러면 다 뭐 일이 있겠지. 그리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나, 저도 한 십이 년 하다 보니까 이전에 초에 생각했던 기준점과 또 중간중간 뭐 오 년차, 칠 년차, 십 년차의 어떤 기준점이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계속 그 기준점이 딱 고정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나이에 따라서, 경험에 따라서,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뀌긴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에 대한 기준이 있다 보니까 많이 나오든 많이 안 나오든 운동을 잘하든 못하든 그거 나름대로 또 해석이 가능하고 이해가 되고 그리고 좀 더 살피게 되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